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보이는 물질이나 세상적인 힘이 인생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마샤는 오히려 군사력과 돈을 내려놓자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진정으로 형통하게 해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형통한 삶으로 이끄는 것은 첫째, 하나님 말씀에 대한 존중입니다. 아마샤는 경건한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지만 온 마음을 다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마샤는 왕권을 강화한 후에 그의 부친이었던 요아스를 살해한 신하들을 죽였는데요. 하지만 아마샤는 그들의 자녀들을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24장 16절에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라고 하나님의 말씀에 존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샤는 보복의 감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극복했던 것으로 아마샤가 집권 초기에 형통한 통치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사사로운 감정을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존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스리게 하는 개인적인 감정에 충실해서는 결코 안 되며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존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를 형통한 삶으로 이끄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온전한 순종입니다. 아마샤는 에돔을 정복하기 위해서 30만 군대를 모집하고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북이스라엘에 은 100달란트를 주고 용사 10만 명을 고용을 했습니다. 아마샤는 군사력을 강화해서 에돔을 정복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어서 아마샤가 북이스라엘 군대를 고용하는 것을 반대하셨습니다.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의 군대에 지불한 은 100달란트를 아까워했지만 에돔을 정복하게 해주실 하나님을 믿으며 경제적 큰 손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곧 하나님의 말씀에 과감하게 순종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사람은 손익을 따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에 신중하게 분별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셋째, 우리를 형통한 삶으로 이끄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입니다. 북이스라엘 군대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아마샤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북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마샤는 담대하게 에돔을 공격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군대의 도움이 없이도 에돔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확실한 전쟁의 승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눈에 보이는 어떠한 군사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따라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전적으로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도 베풀어 주시고 큰 능력도 주시는 것입니다. 감정의 노예가 된 사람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결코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마샤가 형통했던 이유는 자신의 사적인 감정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했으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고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지식이 아니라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